안녕하세요. 저희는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는 전환점이 되는 Re- 도서관을 디자인한 환경디자인과 김하연.
김연수입니다. 지금부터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희가 부지로 선정한 곳은 숙명여대 중앙도서관입니다. 이곳은 총 연면적 만 육천칠백사십 제곱미터의 공간으로 법학 전문 도서관, 음악 도서실의 두 개 분관, 분실로 되어 있고 지하 일 층의 공간이 증축되기도 했으며 복합문화 공간으로서 최첨단 인프라를 갖춘 디지털 도서관입니다. 하지만 현재 도서관에는 아쉬운 점들이 눈에 띄었는데 그중 가장 아쉬웠던 점은 플랜트의 적절하지 못한 활용이었습니다. 잘못된 위치 선정으로 시야와 통로를 막기도 하고 큰 창의 활용도를 떨어뜨리고 단순히 나열되어 있어 미관상의 효과도 발휘하지 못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점을 저희가 발전시키고자 하는 공간에 중점적으로 적용해 보았습니다. 도서관 내부 분석에서 이어져 도서관 외부에 대한 분석도 해보았는데요. 저희는 주변의 녹지와 중앙도서관의 관계성에 대해 분석해 보았는데 효창공원의 큰 면적에서 숙명여대 일 캠퍼스 앞의 녹지, 중앙도서관 앞 녹지까지 면에서 점으로 이어지는 전체적인 흐름이 있다고 분석했고 이를 도서관 내부로 끌어들이고자 했습니다. 다음으로 저희가 설정한 타겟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직 미성년자이고 어떠한 행동을 하는 데에 있어 제약이 있는 청소년 시기와 부모의 그늘에서 벗어나 스스로 선택하는 삶을 살지만 직장 생활 등으로 인해 자유롭지 못한 직장인 그 사이에 있는 세대로 청소년에 비해서는 이십 대 초반의 나이에 할 수 있는 낭만들을 꿈꾸며 실천하기를 바랐지만 취직이라는 벽 앞에 있기 때문에 정작 현실화시킬 수 없는 대비되는 현실에 놓인 대학생들이 자유롭지만 폐쇄적인 공간에 갇힌 세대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에게 어린 시절의 추억을 통해 개성을 찾기를 바라며 그들의 성장 과정을 담은 도서관을 디자인하고자 합니다. 이렇게 어딘가에 속하지 못하는 모호한 위치에 있는 대학생들이 그들만의 개성을 찾기를 바라며 저희가 표현하고자 하는 대학생들의 성장 과정 속 중첩의 공간들을 네 가지 단어로 빗대어 보았습니다. Remolten, 다시 녹여지다의 공간은 어린 시절로 돌아가 어른이 되는 과정에 지친 대학생들을 위로하며 쉼표가 되어줄 수 있으며 Refind, 다시 발견하다의 공간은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면서 나를 찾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되며 Re-envision, 다시 그려보다의 공간은 성장을 위한 변화와 발전의 공간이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과정의 마지막에는 Reglow, 다시 뜨거워지다의 공간에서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고 무언가에 도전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공간입니다.
이러한 단계적인 공간을 걸쳐 성장하게 되는 대학생의 모습이 점에서 선, 선에서 면, 그리고 면에서 입체적으로 발전되는 과정과 같다고 생각해서 이러한 개념을 적용하고자 했습니다. 다음으로는 각 공간의 유기적 연결을 나타낸 다이어그램입니다. 수업 초반에 실을 이용해 공간의 유기적 연결성을 표현한 booklet에서 아이디어를 얻어 네 가지의 공간을 거치는 흐름과 방향이 있는 공간을 구성하고자 했습니다. 저희가 구성하고자 하는 공간에 대한 전체적인 material과 컬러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Re 공간은 plant가 전반적인 공간을 이루는 요소이기 때문에 그와 어울리며 natural한 느낌을 줄 수 있는 wood와 fabric, 그리고 wood 합판인 오비에스를 전반적으로 사용하였고 포인트 컬러의 아크릴을 사용하였습니다. 메인 컬러로는 숙대 학생들의 성장과 열정을 담은 red 컬러를 선택했고 sub 컬러로는 Re 도서관 속 힐링의 시간을 담은 warm gray 컬러를, 포인트 컬러로는 자연이 담긴 Re 도서관을 나타내는 green 컬러를 선택했습니다. 다음으로는 Re 도서관의 로고 디자인입니다. 저희는 세 가지 요소를 결합하여 로고를 디자인해 보았는데 Re의 의미를 나타내는 화살표와 plant를 중심으로 구성되는 공간의 특징을 담은 풀잎의 모양을 결합하였고 심플하지만 강한 인상을 줄 수 있도록 red 컬러와 Re라는 짧은 부사어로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Re 다음에 나올 단어를 스스로 찾아보는 공간의 의미를 나타내기 위해 간결한 문장을 덧붙였습니다. 각 공간 앞에 붙여질 사이니지에 대한 디자인도 해보았습니다. 네 가지의 공간을 표시하는 대표 signage는 스탠드 형식으로 구성해보았고 wood와 투명 아크릴 소재를 사용했습니다. 폭은 오백팔십 밀리미터, 높이는 천 밀리미터 정도의 크기이며 각 공간의 입구 쪽에 배치해 각 공간에서 어떤 프로그램이 있는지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디자인했습니다. 다음은 각 공간 속 프로그램에 대한 signage입니다. 앞서 보여드린 스탠드 형식의 signage와 마찬가지로 wood와 투명 아크릴 소재를 사용하였고 프로그램 signage는 벽면에 붙어있는 형태로 디자인했습니다. 폭, 높이 둘 다 삼백 밀리미터 정도의 크기로 정했고 이 사이니지 또한 각 프로그램의 공간 앞에 배치할 예정입니다. 컬러는 두 가지로 나누었는데 성장 과정과 관련된 프로그램은 red 컬러로, plant와 관련된 프로그램은 green 컬러로 디자인했습니다.
저희가 구성한 전체 공간의 모티브가 된 것은 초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린 시절의 추억을 통해 개성을 찾기 바라며 그들의 성장 과정을 담은 도서관의 의미에서 희망과 바램을 상징하는 초가 연상되어 모티브로 선정하게 되었고, 초가 녹아내리는 모양을 점, 선, 면, 볼륨의 형태로 발전시킨 후 각 공간의 바닥 패턴이나 천장 구조로 활용했습니다. 오른쪽은 각 공간의 플랜트가 어떤 형태로 활용되었는지 나타낸 것입니다. 설명드린 플랜트가 어떤 위치에 어떻게 적용되었는지 나타낸 도면입니다. 리몰튼에서 점으로 시작하여 리글로우까지 점, 선, 면, 볼륨의 형태로 발전해 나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티브는 모듈 가구를 만드는 것에도 적용되었는데요. 위에 나타난 기본 형태에서 줄이거나 늘리고 더하거나 이어붙여 다양한 형태로 가구를 디자인했습니다. 리몰튼의 구석 공간에는 모듈이 점적인 형태로 변형되어 적용되었고, 리파인드의 공용 공간은 선적인 형태로 변형된 벽체와 책상, 의자로 구성되었고, 리인비전의 중앙 화단 공간은 그 공간의 중심을 차지하는 면적인 형태의 화단 주변을 둘러싸는 형태의 가구, 마지막으로 리글로우의 반층 윗 공간은 모듈이 돌출되어 볼륨이 되는 형태의 책장 등으로 다양하게 디자인했습니다. 다음으로는 도서관 프로그램 기획에 대한 내용입니다. 프로그램은 daily, weekly, monthly로 나눠서 기획해 보았는데, 데일리로 이루어지는 프로그램은 성장을 그리다입니다. 리인비전의 공간에서 이루어지는 성장을 그리다에서는 자신의 이야기 또는 일상을 담은 자서전을 만들고 공유하며 단순히 책의 제목을 알려주며 서로 책을 추천하는 것이 아닌 자신이 공감했던 책의 구절을 공유하고 고민과 걱정이 같은 대학생들이 공유된 책의 구절을 통해 책에 흥미를 가지며 고민에 대한 해답을 찾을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위클리로 이루어지는 프로그램은 마음이 뜨거워지다와 싱그러움에 녹아들다입니다. 먼저 리글로우에서 이루어지는 마음이 뜨거워지다는 함께 독서 습관을 만들어가며 소통하고 계획을 세우는 친구를 만들 수 있으며 매주 독서 러닝메이트와 요일을 정해 함께 책을 읽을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다음으로 리몰튼에서 이루어지는 싱그러움에 녹아들다라는 스마트팜을 이용한 프로그램은 바쁜 학생들이 일상 속에서 자신의 애착 식물을 기를 수 있으며 자신이 기른 식물과 학우들의 식물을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 먼슬리로 이루어지는 프로그램은 나를 그리다와 향기를 그리다입니다. 리인비전에서 이루어지는 나를 그리다는 식물에 관련된 그림, 책, 사진 등이 전시되는 프로그램이며 식물에 대한 지식을 채울 수 있으며 자신과 닮은 식물을 찾아보는 재미 또한 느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리인비전에서 이루어지는 향기를 그리다는 식물, 꽃의 향기를 벽에 위치한 수납장에서 직접 꺼내 맡아보고 마음에 드는 식물의 향기를 찾은 후 씨앗과 화분을 대여해 갈 수 있는 향기 대여 시스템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각 공간의 개념과 모듈 그리고 프로그램들을 모두 모아 구석 공간을 표현한 도면입니다. 다음으로는 라이팅 플랜입니다. 라이팅은 전체적인 공간을 가로지르는 유연한 형태의 곡선의 라이트와 벽면에는 간접등을 주로 배치했고 나머지는 심플한 매입등으로 구성했습니다. 다음으로는 먼저 리몰튼과 리파인드를 전체적으로 표현한 저희의 공간의 단면도입니다. 단면도를 통해 전체적으로 사람들이 공간을 어떻게 다양하게 이용하는지를 나타내고자 했습니다. 단면을 통해 사람들이 앉아서 쉬거나 책을 읽기도 하고 계단을 걸어 올라가기도 하고 누워서 책을 읽기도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왼쪽의 key map을 통해 어느 방향에서 잘린 단면도인지 확인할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리인비전과 리글로우 일, 이 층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표현한 단면도입니다. 리인비전과 리글로우 각자의 공간을 표현한 단면도입니다.
리몰튼의 다시 녹아들다 공간에서는 어린 시절에 녹아들다와 싱그러움에 녹아들다의 컨텐츠가 이루어지는 공간입니다. 앞서 설명드렸었던 컨텐츠의 의미와 어울리도록 대표할 수 있는 플랜트들을 설정해 보았는데요. 점선면 볼륨 중 점적인 역할을 하는 몰튼 공간에서는 nostalgic을 키워드로 잡아서 옛 향수를 떠올리는 데 도움이 되는 플랜트를 넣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향수를 키워드로 초점을 맞춰서 건조함 속에도 은은한 라임 향기를 퍼뜨리는 wax flower로 메인 플랜트를 설정해 보았습니다. 마치 도서관 구석에서 책을 읽던 어린 시절로 돌아간 듯한 느낌을 주는 몰튼 공간에서 메인 가구들로 각 공간들을 파트별로 구성해본 이미지입니다. 먼저 가장 메인이 되는 구석 공간에서 다락 윗부분은 넓은 도서관 속 아늑한 nostalgic을 느낄 수 있도록 누워서나 기대서 자유롭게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이동식 가구를 두었고, 플랜트 자체가 의자와 같은 가구가 되도록 입체적으로 디자인해 보았습니다. 구석 공간의 아랫 공간으로는 공용 공간 속에서 프라이빗한 모듈식 가구를 두어 앉은 공간의 아랫부분은 책꽂이로 활용해 마치 나만의 미니 도서관에 들어와 있는 것 같은 착각이 들도록 디자인한 가구입니다.
다음으로 리 스마트팜에서는 어, 바쁜 일상 속에서 다른 학생들과 애착 식물을 공유하는 등의 식물을 통한 소통이 이루어지는 곳으로 도서관에서 책을 뺐다 넣었다 하듯이 식물 책꽂이 형태로 디자인해서 자유롭게 열고 닫을 수 있도록 구성해 보았습니다. 몰튼 구석 공간과 리 스마트팜의 가구들의 형태, 그리고 구성, 그리고 높낮이들이 한눈에 보기 쉽도록 표현한 단면 이미지입니다. 다음으로 다시 발견하다 리파인드 공간의 평면 구성 계획입니다. 이 공간은 일상과 비일상의 중첩의 공간의 의미를 두고 구상했던 booklet에서 아이디어를 얻어서 몰튼의 공간과 인비전의 공간을 연결해주듯 중첩의 역할을 하도록 계획한 공간입니다. 컨텐츠로 나를 발견하다와 서로를 발견하다의 컨텐츠 활동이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어, 다음으로 선적인 역할을 하는 파인드 공간에서는 나를 알아가는 과정 속에서 많은 고난과 실패를 겪으며 발전시켜가는 대학생들의 모습과 많이 닮아있다고 생각해서 어두운 벨벳 질감에서 햇빛을 받으면 금빛으로 반짝이는 변신을 하는 블랙 골드, 필로덴드론을 메인 플랜트로 설정해서 공간을 발전시켜 보았습니다. 리파인드에서는 통로 중앙에 위치한 기둥을 가구와 한 세트처럼 활용해 플랜트 요소들까지 포함시켜 가장 메인이 되는 구조로서 디자인해본 가구인데요. 메인 기둥을 두고 사이드 벽면에는 일 인 중첩의 공간으로 모듈 형태를 활용해서 반복되는 가벽들로 디자인했고, 중앙 기둥을 중심으로 몰튼 쪽으로 선적인 모듈식 가구들이 점적인 몰튼의 공간으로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도록 구성한 가구들입니다. 파인드의 두 컨텐츠 연결이 한눈에 드러나는 단면 이미지입니다. 다시 그려보다 인비전 공간에서는 모두 같은 걱정과 고민을 하는 대학생들의 발전과 변화를 위한 성장을 그리다, 그리고 나를 그리다, 향기를 그리다의 컨텐츠들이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면적인 역할을 하는 인비전 공간에서는 바쁜 일상 속에서 안정이 필요한 숙대생들에게 불안감과 스트레스를 낮춰주는 라벤더, 그리고 영하에서도 강인하게 버티는 학생들과 닮아있는 유칼립투스를 메인 플랜트로 설정해보았습니다. 이곳에서는 리 도서관의 가장 면적이 넓은 플랜트 요소로 면적인 바닥 패턴을 따라서 모듈식 가구를 적용시킨 곳입니다.
직접 원하는 향의 칸을 열고 닫으면서 직접 시향을 해본 뒤 친환경적인 포장지도 함께 골라서 살 수 있도록 계획한 모듈식 식물 서랍과 각 공간의 위치와 컨텐츠들을 안내해주는 인포데스크, 그리고 마찬가지로 모듈 형태를 내려, 올려다보고 내려다보며 시각적인 움직임이 재미있도록 전시와 식물 도서를 열람할 수 있게 한 공간입니다. 인비전에 크게 가로지르는 가구의 형태가 한눈에 보이도록 한 단면 이미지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숙대 학생들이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고 도전할 수 있도록 마음이 뜨거워지다의 컨텐츠가 이루어지는 Re-Glow 공간입니다. 볼륨의 역할을 하는 글로우 공간에서는 독서 메이트 활동을 하면서 개인주의 숙대 학생들이 서로에게 도움을 주며 발전해 나가는 모습이 개미와 양분을 나누면서 공생관계로 살아가는 디시디아와 닮은 것 같아 메인 플랜트로 설정해 보았습니다. 이러한 글로우 공간에서 중앙 계단 벽면에 설치된 모듈식 책장을 넝쿨식 디시디아가 감싸는 연출로서 표현을 했고, 디시디아를 활용해서 계단식 반층 공간의 천정에 어, 높낮이가 다른 구조와 조명을 설치해 보았습니다. 볼륨의 공간감이 느껴지도록 구성하고 반층 및 공간까지도 창가 자리로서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았습니다. 반층 공간을 한눈에 보여주는 단면 이미지입니다.